일단 직선 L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네. 그리고 씨투의 반지름의 길이가 씨원의 반지름 길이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이만큼을 R이라고 잡으면 이만큼은 이알이 될 거고, 이렇게 만들어 보면 이만큼이 R, 이만큼이 R이 되는 거네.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고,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는 이알이 되는 거네. 그리고 얘를 확대를 좀 해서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만큼이 구십 도가 될 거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어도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만큼도 구십 도가 되는 거네. 그러면 이만큼 길이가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이만큼 길이가 일, 그리고 이 초록색 길이는 R이 될 거고 이 주황색 길이는 이알이 되겠네. 그리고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게 이만큼 선분 에이비의 길이, 얘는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쓰면은 루트 오알이 될 거고, 피타고라스를 쓰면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쓰면은 이만큼 길이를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쓰면은 이만큼 길이를 알 수가 있겠네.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를 두 개 더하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랑 같은 거네. 그걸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러면 루트 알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사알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루트 오알. 그러면 루트 사알제곱 마이너스 일은 루트 오알 마이너스 루트 알제곱 마이너스 일. 양변을 제곱을 한번 해보면 사알제곱 마이너스 일은 오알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오알 곱하기 루트 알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면 넘겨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이알제곱은 이 루트 오알 곱하기 루트 알제곱 마이너스 일, 이를 약분을 하면 알제곱은 루트 오알 곱하기 루트 알제곱 마이너스 일. 다시 한번 양변을 제곱을 하면 알 사승은 오알 제곱 곱하기 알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면 오알 사승 마이너스 오알 제곱, 사알 사승 마이너스 오알 제곱이 영. 그럼 알제곱으로 묶으면 사알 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 알은 길이니까 당연히 양수일 거고, 그럼 알제곱은 사분의 오, 알은 이분의 루트 오가 되겠네요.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이 씨투의 반지름 길이니까 이알 값을 구하라는 말일 거고, 그러면 이알은 루트 오가 되겠네요.